네, 안녕하세요. 폭렬격전 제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지개 타레스 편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친구가 순수 사이언 덱이나 극장판 보스 덱으로 서포터로서 많이 쓰이는 친구인데요. 저 역시도 타레스를 서포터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이번 엘알 초사듀오 더블 패스 뽑기에서 어, 제가 이제 우연찮게 타레스를 무지개를 찍어서 오늘만큼은 서포터가 아닌 좀 딜러로 좀 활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솔직히 뭐 딜러로 고정해서 쓰기에는 엘알 초사 듀오나 브로리에 비하면 다소 약한 건 사실이죠. 뭐 순수 덱이나 이제 극장판 보스 덱에서는 서포터로 많이 쓰니까요. 뭐 무지개를 찍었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세지는 것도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이 타레스는 타레스로 붙이면 가장 극대화를 할 수 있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타레스 스탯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필살기로는 이제 초절특대 중간 확률로 기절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패시브로는 동료에게 전원 기력 플러스 삼, 이제 공격 사십 퍼센트 up, 초계열적 공격 십오 퍼센트 다운시키고, 네, 조건 충족 시 이제 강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건 충족은 이제 강화하면은 에이치피가 이제 팔십 퍼센트 이하 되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강화를 하게 되죠. 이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 뭐 잘 되는 확률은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강화된 타레스는 뭐 필살기에는 이제 높은 확률로 기절로 해서 좀 상향이 되고, 패시브 스킬은 이제 아시겠지만 회복 십오 퍼센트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공방 백삼십 퍼센트 up이 되고, 초계적 방어 팔십 퍼센트 다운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강화 타레스는 좀 엄청난 이제 성능을 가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서포터로 쓰시는 분들은 이 타레스가 강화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실 거예요. 왜냐면 이제 강화되면은 서포터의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딜러로서 이 타레스는 이제 링크 스킬로 보면 거의 공격형 위주의 링크 스킬이 많죠. 우주 파괴자, 공격 이십오 퍼센트 up, 그리고 인전태세는 이제 기력이고, 정복의 야망 십오 퍼센트 올려주고요. 이 두 개 합치면은 이제 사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초격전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제 보스 캐릭, 예, 공방, 예, 체력이 팔십 퍼센트 이하 조건이 있긴 한데 공방 이십오 퍼센트를 올려주고, 뭐 잔혹 이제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 스킬에 맞는 이제 친구는 뭐 제가 여러 번 영상에도 있었지만, 예, 이 거대화 타레스이고요. 방종의 사이언이죠. 독한 전에는. 예. 많이들 이게 나오면 좀 싫어하시긴 하는데, 이 친구 링크 스킬 보면은 우주 파괴자가 있고, 정복의 야망이 있고요. 또 역시나 이제 인전태세 기력이 있고, 예, 초격전. 그래서 이제 요 세 가지만 하더라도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 이하 떨어지면은 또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 타레스와 타레스는 뭐 거의 이제 듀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과 같이 극장판 보스 덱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예. 리더는 이제 체브로리라 해서 극장판 보스 카테 백칠십 퍼센트 받으려고 이렇게 올려놨고, 어, 브로리끼는 이제 고정으로 이제 두고요. 타레스는 타레스끼리 이렇게 고정으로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포터는 이제 골든 프리저와 이제 지메쿠 로테이션 돌리고, 그다음에 게스트나 뭐 친구 리더는 마찬가지로 예, 요 타레스를 데려가서 그 친구 역시 서포터로 돌려서 타레스가 한 턴이 나왔을 경우 가장 성능 극대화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게스트 친구가 백오십 퍼센트 리더라서 좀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긴 하는데, 뭐 그거는 좀 많이 차이 나는 게 아니니까요. 예, 그럼 초격전 통해서 풀잠 타레스의 성능 딜 미터기와 강화가 되면 강화 성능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엘알 초사오공 초격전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무지개 타레스가 있네요. 마침 좋습니다. 이게 또 처음 턴이 되게 좀 중요하죠. 어, 일단은 거대 타레스를 저기 돌려야 되겠네요. 그리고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 좀 떨구기 위해서 지뢰를 조금 밟고요. 뭐 이미 브로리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타레스를 뭐 딜러로는 아마 쓰지 않으실 것 같긴 해요. 어, 일단은 좀 턴을 맞추기 위해서 좀 살살 하도록 할게요. 뭐 그래도 체브로리는 뭐 지가 알아서 기력이 만땅이 되기 때문에 필살기를 안 쓸 수가 없겠죠. 한 사 턴째 타레스와 이제 거대 타레스가 이렇게 만나게 되겠네요. 예, 현재 거대 타레스는 한 구십오만. 예. 그리고 타레스끼리도 음, 뭐 거의 이제 링크 스킬 뭐 이제 민첩 브로랑 하면은 이제 가운데는 좀 영향 받긴 하는데, 예, 백만. 물론 이제 타레스끼리 이제 서포터 이제 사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건 있죠.
또 이제 이 체력 팔십 퍼센트 이하 돼서 막 강화가 되면은 보스 캐릭 링크도 자연히 이제 켜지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타레스 강화되는 게 더 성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좀 체력 많이 떨어지겠죠. 다음이 타레스가 다 같이 나오는 턴인데 강화가 될지, 둘 다 무지개니까 뭐 강화된 쪽으로 이제 쓰면 되겠죠. 아, 그렇죠. 둘 다 되면 안 되고요. 한 명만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둘 다 돼버리네. 음, 조금 아쉽네요. 한쪽만 되고 하면 쓰면은, 예, 더 극대화를 볼 수 있는데, 어찌됐건 현재 팔십 퍼센트니까 보스 링크까지 켜지게 된 거죠. 음, 일단은 예, 요렇게 해서 원킬로 끝낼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제가 원하는 그림으로 됐고요. 뭐 이백삼십칠만, 예. 지금 서포트를 받지 않아도 어우, 또 크리티컬로 한 번에 클리어가 됐습니다. 또 이게 타레스 두 명이 강화돼 갖고 에이치피도 많이 회복이 됐고요. 예, 가급적 보스 링크 켜진 상태에 좀 유지하기 위해서 회복되는 구슬은 좀 안 먹도록 할게요. 어, 항상 뭐 제 영상에는 이 브로리들이 메인이었는데, 예. 뭐 메인이 아닌다 하더라도 뭐 항상 언제나 자신들의 값어치는 한 녀석들이죠. 값어치를 또 너무 잘해서 문제이기도 하고요. <laughs> 예, 일단은 이제 서포터까지 이제 받게 되었고, 음, 그러면 강화 타레스 이 거대화도 좀 붙였을 때 보여드리는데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얼마 더 올라갈지. 지금 보스 링크가 계속 켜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백육십팔만. 예. 아까보다 한 삼십만 더 올라갔죠. 음, 요, 요렇게 했을 때 한번 타레스 강화된 거 한번 보도록 하죠. 이 턴 시작 시 회복이 계속적으로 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강화되면은. 어우, 크리티컬. <laughs> 다음 턴이 존재할지 모르겠네요. 백오십만. 예, 적절한 필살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도 백삼십 퍼센트나 올라가서 예, 단단하죠. 아, 이 친구가 제일 문제예요. 필살기 다 끝내버리면 안 되는데. 아, 어우, 강화가 사라지네요. 예. 사라졌는데 강화를 또 하네요. <laughs> 어, 강화 두 번 되는 거 제가 좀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이하가 돼서 강화 풀렸는데 다시 재강화, 그리고 에이치피 다시 회복. 아, 현재 이런 상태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보스 링크까지는 켜지는 않는데, 음, 이제 좀 특이한 걸 봤네요. <laughs> 이거 무한 강화 되겠는데?
네, 저도 좀 처음 알았습니다. 강화 끝나고 또 강화되는 거, 재강화되는 거 좀 처음 봤습니다. 이 보스 링크까지 켜졌으면 더 올라가는데, 아, 또 이 크리티컬. 이 이십오 퍼센트 확률 강화가 쉽지 않은데, 어, 이번 영상은 좀 강화가 잘 됐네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풀잠 타레스의 딜러로 활용했을 때 강화된 이제 성능 딜 미터기까지 확인을 같이 했고요. 어, 이번에 알게 된 사실, 강화 풀려도 다시 재강화가 할 수 있다는 거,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 이하게 되면은, 예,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또 이제 브로리 이렇게 있으신 분들 타레스는 주 딜러로 쓰지 않으시긴 하겠지만, 뭐 그래도 기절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타레스끼리 있으시면은 좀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금요일 이제 엘알 오십 트리오 및 이제 엘알 슈퍼베이비 전설 알림이 열리게 되죠. 그리고 또 체력 속성 뽑기도 같이 열리고요. 어, 저는 뭐 일단 뽑기 둘 다 도전해 볼 예정이긴 하는데요. 일단은 뭐 용석 잘 모으셔서 도전하시는 분들 부디 엘알 많이 많이 뽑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